자, 오늘은 이제 블루투스 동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블루투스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노트북이나 아니면 스마트폰처럼 블루투스 기능이 탑재된 경우에는 그 기능을 키고서는 사용을 하면 되지만, 일반적으로 데스크탑 PC에서는 블루투스를 지원하지가 않아요. 물론 일부 메인보드에서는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대다수의 메인보드에서는 블루투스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데스크탑에서는 블루투스를 못 쓰게 되는데요. 자, 그럴 때 우리가 데스크탑에서 블루투스를 사용하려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루투스 동글이라는 게 필요하게 됩니다. 사실 이 동글 자체가 몇천 원 안 하기도 하고 버전이 높으면 높을수록 좀 비싸긴 한데, 지금 제가 구매한 5.0 버전도 10,000원대면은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오늘 설치하는 거랑 간단하게 한번 사용하는 거 보여드릴 건데, 정말 별거 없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구성품은 블루투스 동글하고 설명서인데요. 설명서는 굳이 볼 필요 없고요. 그냥 동글을 컴퓨터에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컴퓨터 연결을 해볼게요. 자, 컴퓨터 연결을 하고, 자, 블루투스 동글을 컴퓨터에 연결을 하게 되면은 화면 우측 하단에 작업 표시줄에 보시면은 블루투스 장치가 이제 표기가 되거든요. 연결할 제품은 마우스를 제가 한번 연결을 해볼 건데, 마우스를 켜고 블루투스 페어링 상태로 한번 만든 다음에, 자, 이 상태에서 한번 페어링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측 하단에 있는 블루투스 장치 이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블루투스 장치 추가를 한번 제가 클릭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블루투스 장치를 설정하는 창에서 장치 추가 버튼을 클릭을 하고 블루투스를 클릭을 해서 디바이스를 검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지금 페어링을 하고 있는 이 마우스가 뜨게 되는데, 이 마우스를 클릭을 하고 나서 마우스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이제 마우스를 움직이면은 실제 마우스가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블루투스 장치를 간단하게 연결을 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봐요.